자, 이번 영상은 Fast Dark Templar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손 느려도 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이백 아래로 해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팔 pylon 지어주시고, 근데 이거는 손 빠를 필요도 없고 그냥 할 거만 하면 돼요. 자기 할 거만. 가스랑 게이트 동시에 올려주시고 pylon 하나 미리 지어주시고, 그리고 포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빌드가 페닥 했을 경우에는 이제 초보랑 중수 고수로 이제 이렇게 나뉘거든요. 이 이후에 운영이. 게이트 완성돼 주시면 코어 바로 올려주시고, 게이트 하나 더 늘려주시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이트 늘려주면서 캐논 지어주시고. 아, 앞서 말씀드렸던 게 뭐야, 뭐가 이상하다고. <clears throat> 앞서 말씀드린 게 이제 중고수들은 이제 템 간 다음에 바로 견제를 가거든요. 로봇까지 올려서. 근데 그거는 이제 실력이 이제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이 한, 하시는 거고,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린 목적은 손들이 이제 우리 형님들도 쓸 수 있는 빌드, 빌드를 쓰겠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굉장히 이 페닥 자체가.
그냥 돈이 남으면은 뭔가를 지으면 돼요. 뭔가를. 당황하지 마시고 뭔가를 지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우리 형님들 위한 거니까, 어, 견제 운영은 말고 기본적으로 이제 다크 이후에 물량 바로 다크 찍어주시고 아카이브 완성되시면 캐논 늘려주시고 정찰 안 해도 돼요. 이거는 엘리 찍어주시고 비제이야? 이상하게. 그리고 다크는 세 마리만 찍을 거예요. 공발업 눌러주시고 게이트 이제 막 늘려줘요. 지금부터 pylon이랑 게이트. 음흠. 다크 썰어주시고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쭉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터렛 있으면 빼주시고 이거 자체로도 이득이거든요. pylon이랑 게이트 계속 늘려주시고
업그레이드 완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딱 랠리 찍기도 힘들다 그러면은 빈 공간에다 이렇게 한 번에 우클릭으로 되니까 찍어주시고 zealot 눌러주시고, 이게 굉장히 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 두 부대 정도 됐을 때 테란한테 어택 찍어주시면은 못 막습니다. 테란은 이미 다크로 어, 건물이 다 썰렸기 때문에 피해가 어느 정도 있죠. 포지 이러면서 늘려주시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택 찍어주세요. 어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는 계속 모을 거예요. 한 번에 templar 찍어주시면서 아칸으로 합체하면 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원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형님들. 저 당황했죠. 이 친구 한 손속도 한 삼백은 나올 거예요. 하지만 나는 백이십. 손 빠르긴 전혀 상관없다는 거, 스타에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물론 뭐 빠르면 좋긴 하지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캐논이 빨리 늘려주시고 계속 찍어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났죠? 테란? 순전히 제 혼자 힘으로 끝낸 겁니다. <clears throat> 다크 이후에 공발업 zealot. 견제보다 이게 더 확실하게 끝낼 수 있어요. 그리고 일 인분 하기도 쉽고. 뭐 이제는 뭐 따로 운영할 게 없죠. 그냥 계속 보내면 되니까. 나갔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손속도 백삼십칠. 오우, 점수 제일 높고.